네, 불이 안 들어온다고 보내주신 제습기 누를 수 있는 키패드, 네, 패널하고 전원 들어가서 제어할 수 있는 콤보 보드, 네, 그러니까 전원부하고 컨트롤러하고 합쳐되어 있는 아이오 보드가 되겠습니다. 네, 저는 수리를 마쳤고요. 네, 전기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전기를 꽂으면, 네, 버튼 눌러서 동작을 시켜보고요. 네, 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예. 네, 보통은 이제 전원 안 들어온다 그러면, 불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 이쪽 보드 패널만 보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여기 같이 전원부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또 컨트롤러 같이 합쳐져 있는 거라서 꼭 같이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고장 증상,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는 예를 들어서 물이 안 받아진다든지 그럴 때는 이 자체가 고장이 아닌 경우가 있거든요. 기판 고장이 아니라 냉매 가스가 부족하거나 또는 펌프 불량으로 인해서 그거는 수리 품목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보내시기 전에 같이 대화를 좀 나누시면서 어떤 내용이 불량이든지, 네, 그 다음에 고장 증상 말씀해 주시면 지금처럼 간단히 영상으로 찍어서 네, 문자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꼭 연락처하고 고장 증상 메모 좀 하셔가지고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